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YBM홀딩스 교과서 영어 이 제일과 본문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십오 페이지입니다. 제목부터 보도록 할게요. The Hidden Heroes Inside Us. 자, hidden, 숨겨진이라는 의미고요. Heroes는 영웅이죠. 그러니까 영웅들, 숨겨진 영웅들이에요. Inside, 뭐의 안에, 그죠? 우리 안에 숨겨진 영웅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어, 우리 보이지 않게 돕는 그러한 어, 뭐 이렇게 힘쓰시는 분들을 얘기하는 걸까요? 옆에 있는 이미지를 보면은 어, 약간 생물, 그 중에서도 미생물에 관련된 내용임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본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A human being has about ten trillion human cells, but there are also other tiny creatures living in the human body. 자, 인간은요, 가지고 있어요. Has, 그죠? 가지고 있어요. 뭐를요? 약 trillion 하면 조죠. 그러니까 십조 개의 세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Human cell은 그냥 인간의 세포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하지만 there are 하면은 이거 존재 구문이죠. 존재 구문. 무엇무엇이 있다라는 존재 구문입니다. 뭐가 있다? 뒤에 있는 also other 하는 이 부분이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또 다른 작은 뭐 creature는 이제 생물을 생물이라고 생명체 또는 생물 그냥 이 정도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은 생명체들이 있어요. Living. 자, 여기 분사가 나온 거죠. ing 현재 분사가 나왔는데요. 요 living부터 in the human body까지 요 부분은 어, 이 living에 묶여있는 분사구로 앞에 나오는 요 other tiny creatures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구예요. 이런 거를 분사의 후치수식이다 라고도 얘기하고요. 또 다른 관점으로 보면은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가 생략되어 있나? 그렇죠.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여기서는 앞에 있는 게 사물이니 어, creatures, 어, 사람이 아니니까요. Which are 뭐 요게 생략되어 있다라고 봐도 되겠죠. 자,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인간의 몸 안에 살고 있는 작은 어, 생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These creatures are clusters of bacteria in different parts of the body, such as on the surface or in the deep layers of the skin.
In the mouth and the nose and in the lungs and the stomach. 자, 뒤로 끊겨져 있죠? 문장이 길어서 어, 뒷장으로 넘어갔는데 앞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생명체들은요, 요거는 당연히 바로 앞에 받아주는 게 요 놈들이죠. 어, 작은 생명체들을 받아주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 are 무엇이다? 군집들이야. 뭐에? 박테리아는 이제 세균이죠. 세균. 세균. 박테리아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세균의 군집들인데요. 어디에 있는? 다른 부분. 우리 신체의 다른 부분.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 몸이 있으면요. 그죠? 몸이 있으면은 손도 있고 장기도 있고 뭐 엉덩이, 다리, 머리 이런 식으로 다른 각각의 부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parts는 이제 부위라고 보면 됩니다. 부위. 몸에 어, 다른 다양한 부위들에 살고 있는 또는 존재하는 그런 세균의 군집들이다. 그럼 그것들이 뭔데? 요 다른 부위에 대해서 요 부분 있죠? 이 다른 부위들이 무엇인데 요거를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such as를 쓴 거예요. 자, 뭐뭐와 같은이라고 나열할 때 쓰는 거죠. 나열. 자, 뭐냐? 첫 번째. 첫 번째로는 표면. 그죠? surface는 표면이죠. 표면. 뭐에? 어, 피부의 표면. 혹은 어디? Deep layer. Deep은 이제 깊은이고, 그죠? 깊은, layer는 층이죠. 그러니까 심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부 안에 있는, 피부 겉면과 그리고 피부 안쪽에, 그리고 또 두 번째, 그죠? 두 번째는 in 어디였어요? The mouth, 입, 그리고 코, 그러니까 구강, 그죠? 구강에 있는, 그 비강에 있는 그런 것. 그리고 and 세 번째, 그죠? 나열할 때 우리 등위 접속사 and 많이 쓰죠? 세 번째는 어디야? 폐, lung, 그죠? 그 다음에 복부, 그죠? 복부, 배인, 어, 여기에 어, 요것들이 이 세 가지로 나눠서 요 나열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것들이 우리 몸의 다른 부위들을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갈게요. But the greatest number of bacteria, about one hundred trillion that weigh up to two kilograms, reside in the gut. 자, 하지만, 자, 하지만 이거죠. The greatest number of 하면은 요거는 다 그냥 합쳐서요. 어, 많은이라는 의미예요. 많은.
어, 그냥 형용사로 보면 됩니다. 형용사로 많은 박테리아가 또는 많은 수의 박테리아가, 여기 쉼표, 쉼표 보이죠? 요거는 지금 삽입이에요. 어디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다 삽입된 거예요. 앞에 나오는 요 박테리아, 많은 박테리아가 어디에 있는 건데 이 쉼표로 동격 같은 대상을 이제 설명해 주려고 중간에 팍 끼워 넣은 거죠. 약 백조 개의 박테리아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건데 그것이 that, 여기서 that은 앞에 뒤에, 아, 뒤에 동사 나오죠? 이건 뭐냐? 요거는 관계대명사, 그 중에서도 주격 관계대명사를 얘기하는 거죠. 자, weigh라는 거는요, 무게를 재다 또는 무게가 나가다 라는 뜻이에요. 무게가 나가다. weigh up to 뭐뭐까지. 그래서 무게가 나가다. up to라는 것은 어, 어디까지, 뭐뭐까지, 최대한 이 킬로그램까지 무게가 나가는 백조 개의 박테리아가 reside. Reside는 거주하다라는 뜻입니다. 단어에 나오죠? 거주하다. 어디에 거주합니까? gut, 배, 장. 그죠? 장, 그 대장을 얘기하죠. 대장, 소장, gut. 그죠? 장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백조 개, 우리 몸에 미생물이 백조 개나 있어? 백조 개가 얼마나 많은 거야 도대체? 그죠? This may sound somewhat frightening, but these bacteria have a crucial and positive influence on our health. 자, 이 this may, 이것은요, this 여기서 이것은 앞에 나오는 문장을 얘기하죠. 어, 백조 개나 되는 세균이 우리의 장에 있는 거야. 그죠? 어, 이것은 may 뭐일지도 몰라요. sound 뭐하게 들리다. 그죠? 뭐뭐하게 들리다. 자, somewhat은 다소라는 의미가요. 다소 무섭게 들릴 수 있어요. 무서운이라는 의미죠. 무섭게 들릴 수가 있어요. 소름 끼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세균이 내 그렇게 많아? 나 세균 덩어리야? 이렇게. 그죠? 하지만 but 나오죠? 어, 이 세균들은요, have, 자, 여기 보면요, have a, 그 다음에 influence on, 이거 보여야 됩니다. 어, 요거 있죠? 요거 have an influence on, 요거 있죠? 요게 무슨 뜻이냐? 무엇에 영향을 미치다 라는 뜻이죠. 같은 의미로 어, 동사로 influence, affect, 또 have an impact on 다 같이 영향을 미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영향을 미치는데요. On our health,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쳐요.
근데 그냥 미치는 게 아니라 crucial, 중대, 중요하고 그 다음에 positive는 긍정적인 거죠. 긍정적인 거야. 즉 뭐야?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죠. 그러한 어, 세균들이다. 자, 여기까지 우리 몸 안에 있는 숨겨진 영웅들을 소개를 해주고 있죠. 첫 번째 단락. 그죠? 자, 다음 단락으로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